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광우 스님이라고 합니다. 예, 또 멀리서 대전시 동구에서 또 우리 소나무 애청자 분께서 아주 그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 편지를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이렇게 귀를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좀 많아요, <laughs> 양이. 예, 이거 언제 다 읽나? <laughs> 예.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우 스님 안녕하세요. 광우 스님이 진행하시는 소나무 애청자입니다. 어느 날 우연한 기회에 BTN 소나무를 접하게 되어 광우 스님의 법문을 듣게 되었는데, 법문을 듣고 나서 막혔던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녁 시간이면 핸드폰으로 소나무를 1회부터 118회까지 보고 또 보고 해서 3번이나 다시 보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광우 스님의 열린 법회 운명을 바꾸는 법도 2번 보았습니다. 저희 집안은 원래 불교 집안이고 고향은 대전인데, 저희 아버지는 아주 건강하게 사시다가 86세에 돌아가셨는데, 아침을 드시고 경로당에 가셔서 친구분들 다 만나보시고 나서 집에 오셔서 거실에 요를 깔고 누워 계신 것을 엄마가 보시고 아버지한테 왜 거기에 그렇게 누워 계시냐고 하니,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 이제 갈 때가 되어서 갈 준비하는 거라고 하시고, 그 후로 3일 후에 방에서 누우셔서 서쪽을 향해서 왼쪽으로 돌아 누우시면서 돌아가셨고, 어머니도 아주 건강하게 사시다가 87세에 돌아가셨는데, 어머니께서 평소에 나는 저녁에 자다가 죽고 싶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밤에 주무시다 편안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평소에도 BTN 방송 새벽 예불과 사시불공과 저녁 예불이 나오는 시간이면 TV를 틀어놓으시고 예불 기도를 하루도 거르지 않으시고 몇 년 동안 하셨어요. 그리고 낮에는 관세음보살 염불 기도를 하셨습니다. 저희 집안은 불교 집안이지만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도는 스님들만이 하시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어쩌다가 절에 가게 되면 법당에 가서 부처님께 절을 몇 번 하는 것이 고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억에 남는 것이라곤 언젠가 절에 가서 5,000배를 했는데 밥 먹는 시간과 잠자는 시간만 빼고는 계속 절만 했는데 저는 5,000배 하는데 이틀 반이 걸리더라고요. 5,000배 하고 나서 무릎 관절이 아파서 며칠간 고생했어요. 그런데 제가 다니는 절에서 스님이 저보고 우리말 천지파량 신주경과 광명진언 기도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작년 추석 때부터 하루도 거르지 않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기도할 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기도하기 전에는 항상 양치하고 목욕을 깨끗이 하고 촛불을 켜고 향을 피우고 나서 앉아서 합장삼배하고 나서 소리를 내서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하고 삼귀의를 하고 나서 우리말 천지파령 신주경을 삼독을 하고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즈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하고 염주 하나를 돌리고 하는 식으로 천주를 돌리며 광명진언을 1000번 독송하는 식으로 매일 하루도 거르지 않고 기도를 하다가 어느 날 꿈을 꾸었는데 지금까지 살면서 보지도 못한 비단보다 곱고 아주 하얀 옷에서 아주 하얀 광이 나는 옷을 입은 아주 예쁘게 생기고 처음 보는 여자가 나타나서 너의 사업이 잘 진행되게 해줄 테니 걱정하지 말거라 하면서 무슨 말을 하는 꿈을 꾸었는데 꿈을 깨고 나서 며칠 동안 무슨 이런 꿈이 있나, 이 꿈이 무슨 꿈이지 라고 생각하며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런데 광우 스님의 소나무 법문을 듣고 나서 그분이 백이 관음보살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난 겨울에는 자다가 또 꿈을 꾸었는데 피 색깔의 빨간 그림자가 저의 몸의 5배 정도는 큰 듯한 그림자가 제 몸에서 빠져나와서 침대에서 자고 있는 제 바로 옆에서 일어나서 문 밖으로 걸어서 나가는 모습을 보고 잠에서 깨었는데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광우 스님, 그 꿈이 무슨 꿈인지요? 그 꿈을 꾸고 나서 다음 날 낮에 보니 왼쪽 겨드랑이 밑에 주먹 크기의 피멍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피 색깔의 그 그림자는 무엇인지요? 그 꿈을 꾸고 나서 8년 동안 풀리지 않던 저의 사업이 조금씩 풀리는 듯 하는 것 같습니다. 그 후로 기도를 하다가 천수경을 우연히 읽게 되었는데 다른 때에 읽던 천수경의 느낌과 달리 가슴에 뭔가가 와닿는 느낌을 받고 그 후로부터는 기도를 할 때에 기도 방법을 바꿔서 천수경 1독, 우리말 파량경 3독, 광명진언 1000번 독송하는데 바쁜 시간을 나누어서 하느라고 아침에 깨끗이 목욕을 하고 천수경을 1독, 우리말 천지파량신주경 2독을 하고 저녁에 우리말 천지파량신주경 천지신주파량경 1독, 광명진언을 1000번 독송을 하는데요. 이때도 목욕을 하고 기도합니다. 아침에 천수경 독경할 때에 신묘장구 대다라니 부분에 가서는 신묘장구 대다라니 3번, 시박참회 부분에서는 시박참회 3번 하고 나무 사만다 못다나 남까지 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저도 개인 사업을 하는지라 밖에서 손님을 만나더라도 저녁 9시쯤 되면 기도를 해야 된다는 생각에 손님과 사업적인 대화를 하다가도 나 바쁘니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다음에 다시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헤어지게 되고 저녁에 볼 일이 생기면 다음 날로 미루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하루 24시간 저의 사무실에 천지 신주 파량경 원문을 틀어놓습니다. 손님이 오시면 소리를 작게 줄이고 하면서요. 그리고 가끔 방생도 하곤 합니다. 광우스님 기도를 하면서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생활하면서 천수경의 시박참회를 지키려고 노력을 하게 되더라고요. 스님, 제가 기도를 하면서 약 25년 동안 치료를 해도 낫지 않았던 낭습이 사라졌고요. 약 8년 정도 달고 살아온 전립선 비대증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잔병은 기도를 하면 낫게 되는 걸 느낍니다. 스님, 한 보름 정도 전쯤부터 아침에 천수경 1독하고 우리말 파량경을 2독하고 나면 몸이 녹초가 되는 반응이 나타납니다.
몸이 녹초가 되는 정도는 꼼짝할 기운이 없을 정도인데 기도 중에 이런 반응이 나타나는 것이 무슨 반응인지 궁금합니다. 거룩하신 광우 스님, 앞으로도 좋은 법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해서 소나무 프로가 오래오래 진행되었으면 합니다. 광우 스님 건강하시고 성불하십시오. 2018년 7월 6일 송아무개 올림. 어떻게 편지 내용이 참 좋죠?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전화 상담을 하고 나서 내용이 너무 좋으시길래, 아유 거사님 괜찮다면 지금 전화로 해주신 얘기 제가 소나무 법문 때 제가 조금 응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써먹겠습니다. 뭐 먹는 음식은 <laughs> 아니지만, 예, 그러니까 아, 예, 그러십시오 하시고 아까 편지 내용에 나왔지만 자세하게 전달을 못한 것 같아서 당신이 이제 노파심의 편지에다 자세히 써서 보내오신 것 같아요. 근데 보면서 놀란 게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돌아가시기 전에 사람들 다 만나서 인사하고 나 이제 갈 준비한다 하고 방에 이불 펴놓고 이제 3일 후에 서쪽을 바라보면서 편안하게 돌아가셨다는 이야기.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어머님께서도 평소에 관세음보살 염불을 많이 하셨는데 소원이 나 갈 때 자다가 편하게 가는 거다. 근데 실제로 주무시다가 편안하게 세상을 떠나셨으니 정말 호상이지 않습니까? 네, 세상에서 제일 가는 호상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떠나신 이야기. 그 이제 당신이 기도를 해가지고 첫 번째가 기도를 이제 천수경 하시고 또 천지파량 신주경이란 경전이 있어요. 예, 요새는 이제 스님들이 잘 안 하는데 과거에는 한 몇십 년 전에는 기본적으로 절에서 천수경과 함께 가장 많이 읽던 경전 중에 하나가 천지파령 신주경이라는 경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뭐 천수경 기도하시고 천지파령 신주경 뭐 하루에 3독 정도 기도하시고 광명진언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광명진언을 하루에 1000번씩 외우신다. 기도를 하루에 2시간 이상씩 기도를 하신다. 이렇게 내용이 나왔죠? 근데 꿈에 누가 나타났다고 했죠? 하얀 옷을 입은, 세상에서 처음 본 그런 광채가 나는 하얀 옷을 입은 엄청나게 예쁜 여자가 나타나서 너 사업 잘 되게 해줄게 라고 하셨는데 그 여자가 누구였나? 꿈에 나타난 그 하얀 옷을 입은 예쁜 여자가 누구였나? 이렇게 지나쳤지만 나중에 소나무를 듣고 나서 그분이 누구였구나? 백이 관세음보살님이시구나. 그 신기한 게 우리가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그 옛날 기도 영험담을 보면 옛날 1000년 전부터 내려온 그 불교설화 있지 않습니까?
관세음보살 불교설에 보면 하얀 옷을 입고 많이 나타나세요. 근데 예전에는 저도 처음에는 그런 내용을 보면 에이, 사람들 기도 열심히 하라고 만든 말이겠지. 아우, 뻥도 심하다. <laughs> 그런 내용 보면 아, 나도 기도해야지 이런 마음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 기도 열심히 하라고 만든, 우리 스님들이 만든 그런 어떤 뭐 불교설화 이야기겠지, 동화 같은 이야기겠지 했는데 그 하얀 옷을 입은 관세음보살님이 사람들 꿈속에 나타나서 가피를 내려주시는 이야기가 현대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재 진행형인 거예요. 그분도 하얀 옷을 입은 여자분 만났다고 했잖아요. 제 주변에 아시는 불자분들 중에서 기도를 열심히 해가지고 꿈에서 하얀 옷 입으신 분을 만나서 가피 받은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아, 이게 거짓이 아니구나라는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또 저도 뭐 개인적으로 저도 열심히 기도해서 은은한 그런 어떤 가피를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기도해 본 사람은 알아요. 아, 이게 뻥이 아니구나. 부처님 말씀은 버릴 게 없구나. 지장경, 관음경, 뭐 그런 뭐 약사경, 그런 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다 거짓이 아니었구나. 내가 지극정성으로 정성껏 기도하면 분명히 가피와 영험이 있구나. 기도해 본 사람은 압니다. 여러분 알아요, 몰라요? 예, 나가. <laughs> 나가, 나가. <laughs> 예, 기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예, 자, 그래가지고 열심히 기도해 본 사람은 압니다. 이분께서 이제 꿈에서 너 앞으로 사업 잘 되게 해줄게, 뭐 이런 꿈을 꾸셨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편지 내용 기억나시죠? 어느 날 꿈을 꿨는데 몸에 빨간 그림자가 자기보다 5배나 큰 빨간 그림자가 몸 밖으로 나가는 꿈을 꾸고 완전 피 색깔하고 똑같은 짙은 시뻘건 그림자가 자기 몸 밖을 나가는데 그 다음날 이렇게 뭐 옆구리 겨드랑이 밑에 빨간 피멍이 들어있고 그 뒤로 조금씩 일이 잘 풀리기 시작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딱 짙은 붉은색 피 색깔 하면 딱 좋은 느낌이에요? 안 좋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피 색깔의 그림자가 내 몸에서 떨어져 나갔던 게 뭘 뜻하겠어요? 업장소멸이죠. 그러니까 뭐 전생에 악연이 있던 빚이 있던 어떤 영가가 내 몸에 있었는데 그 영가가 뭐 천도가 되었다거나 뭐 원혼 있죠. 원혼이 나의 길을 끊임없이 방해하고 장애하던 어떤 원한이 맺혔던 귀신이 몸 밖에서 이제 튕겨져 나갔거나 천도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거고, 혹은 뭐 귀신 같은 거 안 믿는 사람들은 아, 내가 과거 전생에서부터 지었던 좋지 못했던 내 업보, 내 업장 덩어리가 떨어져 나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실제로 그런 꿈을 꾸고 나서 일이 이렇게 잘 풀려나가기 시작하셨대요.
그리고 또 기도를 열심히 했더니 뭐 그 오랫동안 괴롭혔던 낭습이 사라졌고, 그리고 약으로도 치료가 잘 안 됐던 전립선 그 질병도 치료가 되었다. 이제 웬만하면 잔병 같은 거는 기도하면 병들이 낫는 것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쫙 펼쳐졌잖아요. 정말 기도는 불가사의하고 이런 미묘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께서 이제 마지막 질문을 던지신 게 뭐 언젠가부턴가 기도를 하면 온몸에 힘이 쭉 빠지고 녹초가 된다. 그렇게 이제 상담을 하셔서 기도를 하거나 수행을 하다 보면 5만 가지 현상이 다 일어나요. 예를 들어 기도를 하거나 수행을 하다 보면 사람이 여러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 5만 가지 일어나는 현상을 우리 스님들이 공부하는 수능엄경이라는 책이 있어요. 능엄경. 능엄경이란 경전의 뒤쪽에 보면 50변마장이라고 있거든요. 수행을 하면서 생기는 50가지의 변화들이 있어요. 그 5만 가지 그런 어떤 변화가 있는데 사람마다 일어나는 현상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릅니다. 그래서 전생에 수행을 많이 하신 분들은 이번 생에 별다른 반응 없이 그냥 올곧게 아무런 장애 없이 쭉쭉 가고요. 전생에 업보가 두꺼우신 분들은 그 5만 가지 반응이나 5만 가지 현상들을 몸으로 다 부딪히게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집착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수행을 하다 기도를 하면 괜히 기뻐요. 이걸 희마라고 해요. 기쁠 희자. 기쁨에 대한 맞아. 그냥 기쁜 거예요. 낙엽이 지나가는데도 까르르르 웃어요. 예? 기도하다가도 까르르르 웃어요. 스님이 법문하는데도 까르르르 웃어요. 이 정도면 약 먹어야죠. 예? 아, 약 먹어야지. 왜 자꾸 웃어? 예? 자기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도 까르르 웃을 판이야. 이걸 무슨 마라고 한다? 희마라고 해요. 희마. 기쁠 희자. 반대로 비마라고 있어요. 비마. 슬플 비. 모든 게 다 슬퍼요. 참선을 해도 슬프고 절을 해도 슬프고 밥을 먹어도 슬프고, 그래서 비마에 우울증 같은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계속 기쁜 희마, 계속 슬픈 비마. 근데 희비가 하루 건너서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조울증, 전문 용어로 미친놈이라고 <laughs> 부르죠. 예? 미친 거지. 예? 오늘은 좋고 내일은 슬퍼. 내일 모레는 또 좋겠지. 예? 제정신 아니에요, 그거. 예? 예. 그런 거에 집착하면 된다, 안 된다? 예, 집착하지 마세요. 그래서 기도하고 수행하다 보면 그런 5만 가지 현상이 다 일어나요. 어떤 분은 수행을 열심히 하니까 꿈이 싹 사라지셨대요. 근데 어떤 분은 수행을 하니까 자꾸 악몽을 꿔요 이래요. 그것도 집착하면 된다, 안 된다? 예, 지나가는 과정이에요. 어떤 분은 수행을 열심히 하고 막 절을 하니까 온몸에서 막 힘이 넘친대요. 막 너무 힘이 넘쳐서 지나가다가 나무를 한번 뽑아보려고 왠지 뽑을 수가 있겠더래요. 나무를 막 뽑아보려고. 예? 어느 거사하면 대웅전에 기둥 있잖아요. 기둥을 막 흔드는 거예요.
그 뭐 하세요 했더니 어우, 제가 잘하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아니, 절에 대웅전 뽑으면 어쩌려고 그래. 근데 뽑혀요, 안 뽑혀요? 몸에 힘이 넘치니까 한번 실험해 보는 거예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막 힘이 넘치지만 어떤 사람은 열심히 기도하고 수행을 하다 보면 몸에서 그게 막 힘이 빠질 때도 있어요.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중국 대만에 거사님 중에 아주 수행을 많이 하신 남해근 거사라고 있어요. 남해근 거사라고 우리나라에도 번역된 책이 많은데 아주 훌륭하신 수행자셨는데 그 남해근 거사 책에 딱 똑같은 내용이 나와요. 당신이 열심히 수행을 했는데 몇 년 동안 손가락을 하나도 까딱할 수 없을 정도로 온몸에 힘이 쪽 빠진 적이 있었대요. 바닥에 종이가 떨어졌는데 종이를 주술 힘조차 안 날 정도로 온몸에 힘이 쪽 빠진 적이 있었는데 그러려니 하고 집착하면 안 된다. 다 스쳐 지나가는 하나의 현상일 뿐이다. 라는 게 그 남해근 거사 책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편지를 보내주신 우리 송 그 거사님께서도 기도하다 보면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기 마련이니까 그런 거 다 꿈속에서 그냥 내가 꿈에서 겪는 하나의 현상이다 생각하시고 꿈은 집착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예, 다 꿈결 같은 현상이다 생각하시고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자기 컨디션에 맞춰서 꾸준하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도 기도하다가 오만 가지 현상이 일어나도 아, 기도하면서 내 업장이 소멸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현상인가 보다 생각하고 절대 집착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 기도하고 수행하다 보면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니까 그 현상에 집착한다, 집착하지 않는다? 집착하지 않는다. 무집착. 이 세 가지를 딱 기억해 두시면 절대 잘못된 길로는 흘러가지 않을 겁니다. 자, 어쨌거나 우리 편지 보내주신 거사님 좋은 내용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드리는 바입니다.